안녕하십니까. 온라인 자판기를 연구하고 있는 호텔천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간단하게 관리자 정보, 그러니까 워드프레스의 로그인, 우리가 관리를 하는 관리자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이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비밀번호 바꾸는 거는 사실은 로그인을 해서 비밀번호 바꾸는 건 쉽, 쉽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디를 바꾸고 싶다. 이제 오늘의 핵심은 아이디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게 왜 그럼 왜 필요할까요? 어, 제가 이제 영상을 지난 영상에서 보시면은 워드프레스에서 무한 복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여기서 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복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전 사이트에 그대로 로그인 정보가 그대로 오는 거죠. 로그인 아이디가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예를 들면은 오늘 해볼 거는 다이어트, 더블유더블유 다이어트 닷컴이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이 여기서 백업을 받은 다음에 이 로얄 데코스 닷컴이라는 곳에다가 이제 복사를 해서 하려고 하는데, 이제 첫 번째 사이트에서는 이제 간단하게 제가 한다고 아, admin하고 일, 이, 삼, 사로 했어요. 근데 admin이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하게 되면은 여기다가 덮어 씌우면은 얘도 처음에 설정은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뭐 비밀번호에 바꾸, 바꾼다고 치더라도 그냥 저는 아이디는 그냥 로얄 데코스로 하고 싶었는데 이걸 덮어 씌움으로써 그냥 이게 admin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강제로 admin이 돼버리는 거죠. 왜냐면 이걸 덮어 씌웠으니까. 근데 이거는 나는 다시 이걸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다시 이걸로. 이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이트에 이제 기본적인 것을 넣은 다음에 제가 복사를 한번 떴어요. 백업을 해놓은 거죠. 복사를. 그럼 여기에 이제 사, 이 사용자는 여기 admin이고, 여기 사용자를 정확하게 보겠습니다. 사용자를 가보면은 아이디가 admin이에요. 여기 똑같이 어드, 좀 설명드렸듯이 admin이고 비밀번호는 일, 이, 삼, 사로 지금 기본 초기화 시켜놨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는 현재 여기에 이메일 주소는 이제 guest 골뱅이 지메일 닷컴이에요. 없는 거예요. 제가 쓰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거를 덮어 씌운 다음에 여기다로 가서 여기서 다시 실제로 제가 쓸 도메 이메일을 써야 되기 때문에 중복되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없는 가상의 그냥 이걸로 만든 다음에 여기서 바꿔준다. 실제로 쓸 것을. 이거는 제가 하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그럼 이거를 복사를 떠났어요. 떠놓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새롭게 만들 곳이 여기에요.
여기 들어가 보면은 아무것도 없죠. 여기 들어가서 제가 없는 상태에서 플러그인을 깔아놨어요. 올리기 위해서, 백업을 받기 위해서, 이제 복사를 뜨기 위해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로얄 데코라는 아이디로 들어가 있고 비밀번호 이걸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제 덮어 씌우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한번 볼게요. 들여오기죠. 이제 들어오기로 해서 복사를 뜰 거예요. 복사를 뜬 게 아니고 복사 뜬 거를 여기다 엎는 거죠. 덮어 씌우는 거죠. 진행. 본인이 필요로 하는 그 플러그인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어, 용량 차이가 납니다. 저는 이제 제가 필요한 것을 넣었더니 한 백오십 메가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올렸어요. 그럼 여기 먼저 여기 구조, 고유 주소 구조를 저장하기 새 창으로 열립니다 라고 했죠. 이걸 한번 해서 이걸 바꿔줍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오면은 기존 게 덮어 씌워졌기 때문에 로그인 정보가 바뀌었죠. 그럼 이제 로얄 데코는 기존에는 이거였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였는데 로그인이 당연히 안 되겠죠. 왜냐? 이걸로 덮어 씌웠으니까. 그러면 이제 이걸로 로그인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됐고 확인 들어가고 마침 한 다음에 첫 번째 거 닫고 여기로 왔어요. 됐죠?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사용자에 들어가 보면은 덮어 씌웠기 때문에 여기랑 똑같아졌어요. 다이어트하고 똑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로얄 데코도 이메일도 그렇죠. 그럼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지금 현재는 admin이라는 아이디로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예요. 맞죠? admin이라는 덮어 씌워진 기존에 있던 정보가 그대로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나는 다시 로얄 데코로 바꾸고 싶은 거죠. 그럼 어떻게 하냐? 먼저 어, 사용자에서 새, 새로 추가를 해줍니다. 추가를 할 때 내가 사용하고 싶은 아이디를 여기다가 넣고 이메일 필수예요. 이때 자기가 쓰고 싶은 이메일을 넣는 거죠. 이번에 진짜로 넣고 싶은 거를. 이름하고 이런 것들은 필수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아이디하고 그 다음에 이메일까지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비밀번호도 설정을 해주고요. 비밀번호를 예를 들어서 기존 걸 그대로 쓰고 싶어. 그럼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넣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역할입니다. 새롭게 사용자를 추가를 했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을 추가할 거냐? 우리가 필요한 건 뭐예요? 관리소장이죠. 말 그대로 관리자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관리자를 여기다가 관리자로 역할을 준 다음에 새 사용자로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사용자에 보면 두 명이에요. 관리자가 두 명이에요. 기존 관리자, 그러니까 덮어 씌워져서 내가 새롭게 금방 내가 쓰고 싶은 관리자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기존 거를 이제 이걸 쓰면 되는데 기존 걸 삭제를 하려니까 삭제 버튼이 여기는 메뉴가 안 나오죠. 여기는 보이는데 왜? 지금 현재 admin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를 자기가 삭제를 못하는 거죠. 얘는 삭제할 수 있어. 새로운 사람은 삭제할 수 있지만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가 이 새로운 관리자로 로그인한 다음에 얘를 삭제하면 되겠죠. 기존 거를. 그러면 이제 로그아웃을 먼저 하고 로그인을 새롭게 만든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사용자로 갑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쓸 것은 로얄 데코고 얘는 필요 없죠. 이번에 반대로 얘 자기 자신은 삭제가 안 되고 나머지 다른 사람은 삭제 버튼이 보입니다. 메뉴가 삭제하기를 눌러줍니다. 안 쓸 거니까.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오냐? 이 화면이 보여요. 그럼 지금 우리가 admin을 지우려고 하는데 이 소유자가 이 admin으로 써진 글들이 있을 거잖아요. 기존에 뭐 기본적으로 한 개든 두 개든 한 두 개 정도 제가 썼던 것 같은데 다이어트를 볼까요? 다이어트 보면은 글이 두 개 있죠. 이게 admin이란 admin으로 썼던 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글을 이 컨텐츠를 어떻게 할까요? 소유권을 다 넘길 거냐 이거죠. 모두 지울 거냐? 아니죠. 우리는 소유권을 그냥 다음 관리자한테 다 인수인계를 하세요라고 여기 이걸 체크한 다음에 삭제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admin이라는 기존 아이디는 삭제가 되고 기존에 있던 글은 새롭게 만든 관리자 아이디로 다 귀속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이메일도 바뀌고 내가 실제로 쓰는 이메일로 바뀌고 관리자가 새롭게 하나만 남는, 남게 된다는 거죠. 내가 쓰고 싶은 관리자로 아이디로 변경을 한 변경을 한, 아, 변경을 하게 된 거, 된 거예요. 아시겠죠? 어, 알고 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복사를 하는 이 과정에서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아이디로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라고 구글링을 하니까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사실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서 어, 저와 같이 이렇게 지금 워드프레스를 지금 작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죠. 좋아요 눌러주시고 처음 오시는 분들은 구독도 한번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내일부터는 일상으로 복귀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어, 일상으로 돌아가다 보면은 제가 영상을 또 언제 찍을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 찍을 때까지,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